한 달 전 처음으로 스키 강습을 받았어요. 처음이었지만 강사님들도 친절하고 스키가 재미있어서 그 후로 또 가고 싶었는데 극성수기다 보니까 강습 스케줄이 엄청 빡빡하더라고요.
그렇지.
춘우는 혹시나 싶어 문의드렸더니 같은 강사님께 강습을 받을 수 있었어요. 저희는 그레이스키에서 1:1 강습을 받았어요. 지금은 스키장에 사람들이 많이 줄었다고 해요.
우와, 스키다. 아, 무서워. 누나. 어. 아빠, 나 그거 흔들지 마.
강습 시간 전에 미리 가서 자유시간을 가졌어요. 이제 강사님 만나서 강습 시작! 그 사이에 엄마 아빠 지수는 버거킹에 왔어요.
이제 안 아파.
이거 봉지 자르지?
여기 만지면 안 아파.
어떻게 먹으라고? 여기 같이 먹어. 같이 먹어.
엄마 안 아파. 엄마 이거 해봐. 안 아프지?
아파?
엄마 안 아프지?
어, 안 아파.
여기 여름엔 장사 안 하나?
아이?
이거 맛있는데?
어. 알아?
티슈 한 장만 줄 수 있어?
어, sure.
햄버거를 먹고 승아 유나가 강습받고 있는 초급 라인 쪽에 있는 카페로 이동했어요. 이렇게 카페에선 초급 라인 1, 2가 한눈에 보여요. 이제 애들 내려오나 눈 빠지게 쳐다보면 끝! 리프트 타고 승아 유나 강사님들이 올라가네요. 올라가고 한참 뒤 쭉 애들이 내려와요. S자로 내려오는 거 연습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오, 승아 너무 잘 타네. 오, 유나, 유나, 유나. 저기 애들 내려.
확실히 저번 수업보다는 잘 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때는 타고 내려오는 건지 미끄러져 내려오는 건지 몰랐거든요. 강사님들 너무 잘 타시는 것 같아요. 앞으로 타기 힘든 걸 뒤로 타시고 애들 가르치시고 체력 소모가 어마어마하실 것 같아요.
오, 유나 내려오는 거 봐.
리프트 타면서 사진도 찍어주셨어요.
다시 오른쪽 기울어주고.
너무너무 잘한다, 승아야.
네, 반대.
승아는 몇 번만 더 배우면은 혼자서도 잘 탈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일자로 쭉 내려봐요. 일자로. 옳지, 팔. 옳지. 쭉. 자, 성지. 성지. 아, 이쪽으로. 옳지. 자.
유나는 정말 기대 이상으로 잘 배우는 것 같아요.
다리 일자 유지하고. 자, 일자, 일자. 그 다음 이쪽으로 비행기. 옳지, 천천히. 다시 일어나고. 기다렸다가. 비행기, 비행기. 옳지. 일자 유지하고, 일자 유지하고. 그 다음에 다시 비행기. 옳지. 자.
아쉽지만 오늘 강습은 여기까지. 이번엔 리프트를 4번이나 타고 내려왔어요. 시즌 마감 전에는 꼭 한 번 더 오면 좋을 것 같아요. 오후 5시부터 6시 30분까지는 정설 시간이라고 해요. 차가 지나가니 눈길이 깔끔해. 이제 장비 반납하러 가자.